지금 이제 간경락을 시작할 텐데요. 간경락은 우리 열두 번째 경락의 마지막 경락이죠? 홍택 씨, 마지막 경락이라고 하니까 어때요, 느낌이?
네.
마지막 경락이다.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네.
아쉽다. 그리고 또 병이라면 아쉬운 병이다?
거의 죽었다.
<laughs> 만성병이고 병이 오래됐다. 이렇게 네. 이해하시면 돼요.
네.
왜? 산전수전 다 겪어갖고 온 병이에요. 그리고 간은 어떻게 돼요? 신경도 없고, 그죠? 근육도 없고 피만 있잖아요. 그 간에 병이 왔다라는 건 굉장히 병이 아주 만성으로 오래된 병이 간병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형상학적으로 봤을 때는 나무가 말라가지고, 나무라 하면은 간이 양목이에요, 을목이에요?
을, 어, 네, 을목, 네.
가, 을목이죠. 을목 중에, 그러니까 을목, 그러니까 간목이 아니라 을목이죠. 음목이죠.
네.
음목이라면은 어떤 나무일까요? 음, 잡초 같은 거, 크, 잡초, 잔디, 꽃 이런 것들이죠.
잡초? 네.
이런 것들은 뭐에 약할까요? 큰 나무가 물을 잘 먹을까요? 잔디가 물을 많이 먹을까요?
어, 큰 나무가 물을 잘 먹지 않을까요?
물을 많이 먹지만 가물었어.
네.
비가 안 와.
네.
그러면 큰 나무가 먼저 말라갈까요? 아니면 그 잔디가 더 먼저, 나무가 먼저 말라가요?
나무가 먼저 말라가요. 그렇죠. 아, <laughs> 뿌리가.
그, 그 캐나다에서 온 거 맞아요? 나무 많은 나라에서 왔는데?
네. 아, 풀이, 풀이 먼저 말라.
풀이 먼저 노랗게 가죠. 나무는 비가 안 와도 버텨요. 한 달, 두 달. 근데 잔디는요, 엘에이 잔디 물 안 줘봐요. 삼 일이면 애들이 두리딩딩 해서요. 일주일 가면 벌써 가. 그게 간이에요. 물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누리딩딩해져. 물이 어디서 와요?
신장.
신장에서 오지. 콩팥에서 와요.
네.
신장에 에센스가 없으면 어떻게 되세요? 간이.
맞아, 맞아.
그렇죠. 젊을 때 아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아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신수가 안 받쳐주면요, 삐쩍삐쩍 말라가요. 응? 그래서 간에 나타나는 모든 증상이 뭐예요? 체액 부족 현상인 거야. 물 부족이야. 가물은 거지. 그죠? 그러면 이런 병은요, 병의 깊이가 깊다, 얕다?
병이 깊어요. 그죠? 그러면 침을, 병이 깊은 거는 양경락은 침, 아까 제가 뭐 여기 발가락 아픈 거 침 따닥 놓고 그 자리에서 이 분 만에 낫다고 그랬어요. 그럼 간음허야. 어? 간음허인데, 오 선생 이거 침 오 분 만에 따닥 해갖고 해결해봐. 돼요, 안 돼요? 오 분 만에. 안 돼요. 어떻게 돼? 침을 얼마나 맞아야 될까요? 주구장창 맞아야 돼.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맞더라도 한 두 달, 어? 석 달까지. 왜? 음액의 밸런스를 맞춰서 물질을 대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족걸음 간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족, 다리에 있어요. 그죠? 걸음이에요. 간이에요. 이게 날 닮았나 왜 다리가 삐쩍삐쩍 거리지? 자, 걸음 풍이에요. 그죠? 여기도 풍이에요. 여기 풍이 과하죠. 풍이 과하면 항상 뭐 때문에 병이 생겨요? 풍 때문에 병이 생기잖아요. 풍이 자꾸 생기겠죠. 풍이 과하니까. 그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풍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 설명을 했어요. 풍의 느낌은 어떤 거다? 움직임이다. 뭐의 움직임이다? 우리 몸의 혈액의 움직임이다. 그런 말씀을 드려요. 혈액이 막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혈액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서 가장 무겁고 큰 장기가 간이에요. 동시에. 간보다 큰 장기 있어요? 폐는 커봐야 풍선이고 간이 실제 들으면 묵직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많은 혈액이야. 그것도 전부 다. 그 혈액을 잘 컨테인하면은 피가 도는 데 있어서 유효하게 돌지만 피를 충분히 못 돌려주고 공기가 낀 헛바람이든 혈액들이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풍이, 풍이 도는 거예요. 풍이 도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간을 좋게 해준다는 건 결국은 뭐예요? 혈을 보여주거나 음을 보여주는 거야. 그죠? 그래서 동시에 또 이것도 이해하셔야 돼요. 이 족걸음 간경이 지금 바람이 유효하다고 그랬죠. 바람이 잘 돌면 어떻게 돼요? 바람이 잘 돌면 나무, 그, 저 뭐야, 잔디가 더 빨리 드라이 돼요? 아니면은 어떨까요? 우리 그 호라, 혼자 사니까 알잖아요. 근데 빨래를 했어. 뜨뜻한 불에다가 쬐. 아, 군대, 군대 갔다 왔잖아요. 군대에다 그 빨래를 다음날 양말 신은, 신을 양말 갖고 해가지고 그 연탄불에 그 저 뭐야, 빼치카에다가 하다 보면 어떨 때는 석탄 뗄 때, 우리는 석탄 뗐거든요. 거기다 떼다 보면 구멍이 나. 한쪽은 안 말랐는데 한쪽은 구멍이 나. 그 안 겪어봤나요?
겪어봤어요.
겪어봤죠.
아니 씨, 반대편에 마르지도 않는데 왜 이쪽 구멍이 나냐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때 드라이기처럼 이렇게 돌려주면서 훈풍을 쬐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제 뽀송뽀송하게 마르지. 근데 이거는 아주 정상적이고 좋은 거지만 비정상적으로 우리 몸에서 풍이 돌면 어떻게 돼요? 체액이 잘 말라요, 덜 말라요? 바람이 돌면
잘 마르죠.
잘 마르죠. 마르면 돼요, 안 돼요? 간은 지금 안 돼요.
안 되죠.
풍이 돌면 번쩍번쩍 말라 들어가. 바람이 너무 불면 너무나 잘 건조해지거든요. 이거는 쉽게 얘기해 갖고 우리 몸에서 습이 찼다, 습이 안 찼다의 그 마름이 아니야. 신진대사에 의해서 소모되는 음의 고갈, 혈액의 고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홍택 선생님 술 드시고 다음날 몸은 습이 차서 무거워 죽겠는데 입은 어때요?
마르죠.
갈증이 나죠. 네. 왜? 간이 힘들잖아. 몸은 습이 차갖고 혀는 팅팅 부어 있는데 입은 쩍쩍 말라 들어가. 그죠? 네. 그게 바로 간이 풍이 돌고 있는 거예요. 풍이. 그러면 이, 이 마른 거를 촉촉하게 하기 위해서 물을 땡겨와야 돼. 어디서 땡겨올까요? 콩팥에서 땡겨오겠지. 근데 콩팥도 별로 물이 없잖아. 그러면 물을 뽑아 올려야겠지. 그러면 신정까지 뽑아 올려야겠지. 그죠? 술 드셔야겠어요? 안 드셔야겠어요? 신정이 나간다니까. 간신동원이라는 얘기가 바로 이래서 끊임없이 물은 대줘야 되고 여기서 물이 바짝바짝 말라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대다수의 남자들이 좋아하는 주색이 신정과 간음을 말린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모든 풍병은 뭐다? 주색 과다다. 여자는 생리 때문에 혈이 손실이 돼요. 애를 많이 놓다거나 그리고 극심하게 이렇게 사료 과다. 여자가 주색 과다는 좀 아니고 남자들이 이제 경우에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의 병을 치료할 때면 뭘 보여줘야 된다? 병을 치료해 줄 땐 물을 대줘야 된다. 어? 콩팥물이든 무슨 물이든 물을 대줘야 되고 혈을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